무농약 무비료 홍산마늘 밭입니다. 지금 심은 지 한 4주쯤 되어 가네요. 한 달 가까이 됐죠. 한 28일쯤 됐네요. <laughs> 한 달쯤 됐는데 요 정도입니다. 크기가. 길이는 제법 긴데 이거 한 18cm 이렇게 되겠네요. 길이는. 이파리를 보니까 이파리가 이렇게 베베 꼬이고 막 이러죠. 영양이 충분한 겁니다. 펴지면 영양이 좀 모자란 그렇다 하더라고요. 그 전문 농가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렇게 쪼그라지고 비틀리고 이러면 영양이 괜찮은 거랍니다. 그 밑에 양분을 워낙 많이 넣었기 때문에 <laughs> 이 양분이 부족할 일은 없을 겁니다. 뭐 석회에다가 유황에다가 님케이크 이래가 거의 11종류 들어갔습니다. 11종류. 그러니까 영양이 풍부하겠죠. 색깔도 상당히 좋습니다. 아직 어려서 그런지 <laughs> 색깔 상당히 괜찮죠. 괜찮습니다. 늦게 나는 것도 있고 막 이렇습니다. 이 안 나온다고 아직 안 나는 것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안 나온다고 파보고 그러지 마세요. 그게 뭐냐면 이 돌이, 왜냐하면 이게 봄 되니까 이게 다 살아 올라오더라고요. 이게. 그러니까 요런 거 있죠. 요런 거. 요런 것도 옛날에는 막 궁금해 갖고 막 파보고 그랬었거든요. 밑에 뿌리 엄청나게 뻗어 있습니다. 요런 것도. 그러니까 손대지 마시고요. 아직 안 난 구멍도 있거든요. 그것도 놔두세요. 봄 되면 나와요. 작년에도 안 난 상태에서 겨울 나고 봄 되니까 빈 곳이 없더라고요. 어디가 안 났지? 뭐 그것도 표도 안 나요. 저기는 좀 많이 했네. 많이 자랐네. 그러니까 뿌리만 뻗어 있으면 되거든요. 뿌리만 뻗어 있으면 상관없어요. 이 독한 작물입니다, 이거. 그 한 팔을 견딥니다. 저는 부직포 안 씌워줍니다. 여기는 경남하고 경북하고 경계점입니다. 그러니까 뭐 경북 뭐 한 의성 정도까지는 제가 볼 때는 여기가 해발 한 400m쯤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아침에 나와서 이렇게 보는 이유가 어젯밤에 너무 추웠어요. 그 물 받아 놓은데 그 위에 살얼음 얼고 이러더라고. 그래가지고 아이고 이거 어린데 아직까지 이거 괜찮나 해서 나와 봅니다. 그러니까 깨끗하죠. <laughs> 이 독하다니까요 이게. 그러니까 안 난 것도 파보고 막 그러지 마시고요. 놔두세요. 올라옵니다. 이 관행로 한데 저 밑에 <clears throat> 산 아래 면사무소 면소재지 이런데 뭐 장 보러 가다가 이렇게 밭에 보면 뭐 일찍 심은 곳 있거든요. 그 많이 안 난 곳도 있고 이렇더라고. 그 뭐냐면 그 올 9월달에 심더라고요. 그럼 너무 일찍 심으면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안에서 익어버리고 막 그러거든요. 너무 뜨거워 가지고 9월달에. 9월달에도 요새는 뭐 여름이잖아요. 이게 겨울 작물이기 때문에 너무 빨리 심으면 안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이거 11월 1일에서 11월 3일까지 심었거든요. 뭐 그래도 이 정도 해가지고도 겨울 나면 괜찮습니다. 크게 나와요. 왜 일찍 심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뭐 비료라든지 뭐 이런 거 위주로 해가지고 심으면 아무래도 좀 약하겠죠. 그리고 이 부직포를 이렇게 덮으는, 저는 여태까지 한 번도 부직포 안 덮었거든요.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제 생각인데요. 이게 겨울 작물이기 때문에 뿌리가 겨울잠을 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 한 번씩 마늘 이게 자랄 때 그 봄에 이렇게 한 번씩 마늘한테 물어보면 겨울에 잠 잘 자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제 부직포를 덮으면 약간 약간씩 자랍니다. 그러니까 잠을 설풋하게 자는 게 아니겠어요? 그러니까 피곤하죠. <laughs> 봄 되면. 그 자라긴 자라는데 피곤하다 이 말이죠. 근데 푹 자고 나면 잘 자라지 않겠어요? 우리 아기들도 푹 잘 자면 잘 자라듯이 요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겨울에 푹 잠을 잘 자라 이 말이죠. 위에 지금 이파리 난 거는 다 죽습니다. 나중에 다 말라 죽어요. 그 뿌리에서 다시 올라오거든요. 지금 난 잎 이거를 키우려고 하면 아이고 그거 안 된다 이 말이죠. 이건 다 죽는 겁니다. 이제 그 잎을 많이 키우는 건 뿌리를 많이 뻗게 해가지고 겨울을 나겠다 이 이야기인데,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그게 차이점이, 저는 밭이잖아요. 주로 이거 논에 심습니다. 공판장에 내고 이런 건 대부분 논입니다. 논.
그 밭에 논에 심는 이유는 밑에 물이 많기 때문에 논마늘이 무게가 많이 나가요. 그래서 이제 그 논에 심고요. 벼하고 또 이모작이 되죠. 그래서 이제 논에 심는 건데, 밤마늘은 무게가 안 나가요. 밑에 물기가 없으니까. 근데 논은 항상 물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무게가 많이 나갈 수밖에 없죠. 그러니까 이제 밤마늘이다 보니까 위에 부직포를 안 씌워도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밑에 물기가 없거든요. 이 밭은 이 두둑 높이 한번 보세요. 평균이 40입니다. 40. 30 되는데 잘 없어요. 50 되는 데도 있고요. 뭐 이런 데는 뭐 거의 50이고요. 지금 밑에 여기까지가, 여기가 제일 꼭대기거든요. 그리고 이까지 있단 말입니다. 저기 돌 있는 데까지. 엄청 높죠. 그러니까 밑에 물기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곰팡이병, 뿌리 흑색 썩은병 뭐 이런 거 있죠. 뭐 녹병 뭐 이런 거 잘 없습니다. 녹병은 이제 그 막판에 조금 있기는 있었는데, 작년에 조금 있기는 있었는데, 뭐 홍산마늘에 녹병이 거의 없는 경우는 잘 없잖아요. 녹병이 아주 약하거든요. 그래도 괜찮더라 이 말이죠. 녹병이 거의 없었습니다. 작년 영상 쭉 보세요. 올해 뭐 5, 6월 달 영상 쭉 보시면 되겠네요. 녹병 없습니다. 녹병은요, 한번 카메라 한번 싹 지나가면 녹병 표 확 납니다. 빨간 고춧가루 뿌려놓은 듯이 막 빨갛거든요. 손으로 문지르면 녹슨 거 떨어지듯이 그렇게 떨어집니다. 표가 확 납니다. 5, 6월 달 영상 보시면 녹병 없습니다. 홍산마늘입니다. 그 홍산마늘 녹병 약하다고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안 그렇습니다. 습기가 많으면 아무래도 곰팡이병이 많죠. 그러니까 약을 많이 칠 수밖에 없죠. 약 칠 필요가 없는 거죠. 이렇게 키우면. 그래서 이제 거름도 충분하고 이러기 때문에 면역력으로 이제 잘 자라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이제 기후가 그 11월 달에 얼음 어는 경우는 잘 없었거든요. 아무래도 경남 지역이다 보니까 올해는 아무래도 조금 불안하긴 한데요. <laughs> 11월 달부터 얼기 시작하면 아무리 11월 말이라 하더라도 11일부터 있는데 얼음이 얼마나 안 되죠. <laughs> 근데 얼음이 얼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살아있나 해서 와봤습니다. 지금 뭐 상태는 뭐 좋습니다. 여기는 조금 작네. 저기는 햇빛을 좀 많이, 여기는 <laughs> 햇빛 차이가 있어서 그렇나. 아무튼 늦게 나는 것도 있고 이렇습니다.
예쁘죠? 토양 살충 살균은 석회, 유황, 님케이크 요 세 종류로 했고요. 그러면 이거 포함해서 11가지 들어갔고요. 위에 쳐주는 거는 니모일, 할미꽃뿌리 우유물, 고사무리물, 목초액, 바닷물, 유황 이런 거 섞어서 쳤습니다. 고래 가지고 하고요. 요 중간에 고래 이렇게 제초 매트를 쭉 깔아놨죠. 이거는 이제 제초제를 안 치기 위해서 해놓은 거고요. 이게 11월 달에 심었기 때문에 지금 풀이 없죠. 이 제초제를 쳐서 풀이 없는 게 아닙니다. 이걸 심은 지 얼마 되지도 않는데 풀이 없는데요. 9월 달에 심은 분들은 여기 풀이 좀 여기 있긴 있네. 9월 달에 9월 중순 뭐부터 심거든요. 이거 9월 달에 심은 분들은 여기에 풀 지금 엄청 많이 나 있거든요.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. 근데 11월 달에 10월 말 정도에 심으면 내년 봄에도 풀이 별로 없어요. 그 내년 이제 그 4, 5월 달쯤 되면은 또 풀이 나거든요. 그때는 좀 뽑아줘야 됩니다. 손으로 뽑으면 됩니다. 이거 얼마 되지도 않는데. 제초제 치시면 안 돼요. 맛없습니다. 맛없고 건강에도 안 좋습니다. 그 유황 <coughs> 마늘이 유황을 좋아하거든요. 그 유황 많이 치시고요. 그렇게 키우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게 약입니다. 약. 약으로 하려고 안에 성분을 다 고려해 가지고 그렇게 해 갖고 거름을 다 했거든요. 약으로 만들기 위해서. 일반 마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. 텃밭에서 키울 때는 아, 이거 약 키운다 이렇게 생각하고 키우세요. 모든 작물 마찬가지입니다. 수박을 요렇게 저는 전 작물을 다 비슷하게 키우거든요. 그러면 전 작물이 다 약입니다. 수박도 약이고요. 참외도 약이고 이렇습니다. 좀 안 믿기겠지만요. 요런 거 있죠. 요런 거 아직 안 났잖아요. 안 났잖아요. 내년 봄 되면 나와요. 이게 밑에 지금 뿌리는 열심히 뻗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이거 뭐 어디서 온 거야 이거? 이거 뭐야 이거? 어디서 온 거야? 아, 여기. <laughs> 와, 이거야. 그러니까 꼭 끄집어내 주세요 이거. 어이구야. 어이구. <laughs> 이것도 간 거 아니야? 아, 여기 갔네. <laughs> 안 난 게 아니네.
에이씨, 요거 안 난 곳은 이렇게 봐야겠습니다. 여기도, 아이고, 여기도 났네. <laughs> 안 날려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 나가지고 어디로 간 거야 이거. 아이고, 미안하다. <laughs> 빨리 봤어야 되는데. 여기도 났네. 아, 이제 이제 나고 있죠, 이게. 언젠간 난다니까요. 예. 그러니까 괜히 파보고 그러지 마세요. 옛날에 처음 키우고 이럴 때는 막 파보고 막 이 왜 안 나와 하면서 <laughs> 막 그랬었는데 좀 지나다 보니까 나중에 나더라고요. 이렇게 나고. 그러니까 괜히 파보고 다시 심고 막 그러지 마세요. <laughs> 이거는 일단 이 구멍이 많기 때문에 모르고 안 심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거 이외에는 다 납니다. 웬만하면. 그리고 선선할 때 심으면, 9월 달에 심으면 안에서 녹아버리는 수가 있는데, 10월 중순 이후에 심으면 그런 거 없습니다. 다 올라와요. 요렇게 키워 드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무농약, 무비료, 무제초제로 키울 수 있고요. 비료를 안 치기 때문에 확실히 성장은 느리거든요. 그런데 이게 그 거름으로만 크면 천천히 크잖아요. 그러니까 이 마늘이 딱딱합니다. 그 마늘이 딱딱해봤자 지가 얼마나 딱딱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씹으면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거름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당도가 정말 좋아요. 그래서 생마늘로 먹기 정말 좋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거든요. 그러니까 생마늘, 우리는 뭐 갈아 가지고 1년 내도록 먹게 얼려 놓고 비닐에 딱딱 넣어 가지고 소분해 가지고 한 개씩 꺼내 가지고 이제 녹여 갖고 쓰고 뭐 이러거든요. 얼려 놓기도 하고 또 말려서 갈아 놓기도 하고 아주 다양하게 보관합니다. 그렇게가 드시면 되겠습니다.